자라에서 산 연말이라서 세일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자라에서 일단 구매를 한 거를 언박싱을 하려고 박스를 뜯었습니다. 그리고 바지, 독특한 패턴의 바지 두 개랑 옆으로 매는 사이드백, 약간 막 들고 다닐 수 있는 백을 하나 샀어요. 가방은 많이 있지만 좀 독특한 패턴을 좋아해서 컬러감이, 음, 마이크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컬러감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구매를 했고, 귀여워. 일단 제가 바지 산 첫 번째 바지는, 아, 제가 생각대로 예뻤으면 좋겠는데 바로 이런 바지거든요. 이게 사실 좀 얇아요. 얇은데 제가 산 이유는 어, 좀 휘뚜루마뚜루 해서 세미정장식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되게 활용도가 높을 것 같은 바지라서 제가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사실은 이거보다 다른 색깔이 마음에 드는 게 있었는데 정말 이거 그 자라 세일 오픈한 지 오 분 만에 다 품절이 돼버려가지고 일단 이거 S 사이즈, 스몰 사이즈로 이거 하나 구매를 했고요. 일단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입니다. 옆에 이렇게 라인이 가 있고 요게 이건 이따 제가 입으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거는 제가 좋아서 산 스타일이긴 한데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 이번에 많이 유행하는데 얘가 좀 재질이 도톰해요. 도톰해서 얘도 그러니까 이십육 스몰 사이즈를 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원래 사이즈가 만약에 뭐, 뭐 이거보다 좀 높거나 낮으시더라도 일단 해외 브랜드들은 조금씩 그 사이즈 보는 게 다르잖아요. 그래서 꼭 허리 사이즈나 이런 거를 측정을 하시고 구매하시는 게 제일 정확할 것 같고, 저도 그래서 일반 보세 브랜드에서는 이십칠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자라나 에이치앤엠이나 이런 데는 이십육이 좀 넉넉하게 맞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것도 잘 한번 입어볼 수 없잖아요, 온라인에서는. 그래서 자기 사이즈 허리 웬만하면 측정하시고 여기에 보통 다 허리나 엉덩이 사이즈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통이 아주 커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입어봐야 할 것 같은데 왠지. 그리고 이게 가방인데 가방 패키지가 너무 예쁜데? 가방을 하나 더 살 걸 그랬나 봐요. 혹시 세일 안 끝났으면 하나 더 살까 봐요. 이렇게 짠! 이렇게 자라라고 적힌 백이 들어있고요. 가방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라란! 약간 tie-dye 컬러가 이렇게 섞여있는 느낌인데 에코백에 어, 물들여진 느낌이지만 <laughs> 이게 정말 크거든요. 보시면 제 몸이 완전 다 가려지고 뭐 치마처럼 남을 정도로 이렇게 큰 백인데 그래서 샀어요, 저는. 어, 뭐 이렇게 큰 백을 뭐 들고 다니긴 하지만 저는 워낙 좀 이렇게 옷을 다양하게 입기도 하고 스타일리시한 것도 좋아하고 또 색감이 이게 좀 너무 마음에 들었거든요. 약간 포인트 컬러를 좋아해서 뭐 블랙이나 화이트나 이렇게 단색이나 톤 다운된 옷을 자주 입는 편인데 그런 옷을 입었을 때 딱 하나 입으면 너무 포인트가 될 것 같아서, 그리고 여행 갈 때 너무 좋을 것 같고 진짜 휘뚜루마뚜루 잘 쓸 것 같아가지고 할인율이 진짜 컸거든요. 어, 제가 그 할인된 금액은 여기 이렇게 달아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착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음에 드는데요, 바지? 짜라란. 옆모습이 되게 예쁘거든요. 이거 근데 확실히 이게 해외 저거잖아요. 브랜드 사이즈니까 길이감은 감안하셔야 돼요. 제가 키가 백육십일이거든요. 그리고 몸무게가 오십삼 킬로그램. 그렇기 때문에 이 바지 자체 길이가 지금 보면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이거 바지를 어, 수선할 수 있는 정도의 그런 모양인지, 왜냐면 밑에가 막 너무 나팔이거나 너무 좁아지거나 시보리가 된 거는 수선비가 더 많이 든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거는 그냥 자르고 이렇게 박음질만 하면 되니까 저렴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음, 요거는 제가 딱 마음에 들어서 샀습니다. 사이즈도 사실 지금 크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낙낙해요. 이래서 사이즈를 잘 봐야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스몰인데도 엄청 크게 나왔잖아요. 그리고 뒤에도 살짝 이렇게 밴딩이 돼 있어서 제가 볼 때는 이거 어, 사이즈 혹시 그 재고가 있으면 X small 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저 이게 이런 거에 이런 가방 하나만 딱 매줘도 되게 스타일리시하고 예쁘거든요. 저는 이 가방이 되게 마음에 드는데 네, 스몰 사이즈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딱 요 정도 느낌이거든요. 그냥 딱 적당하죠. 제가 엉덩이가 되게 큰 편이라서 골반이 넓어서 그런데도 아주 괜찮습니다. 그리고 얘도 길이감은 상당히 이렇게 넓고 이렇게 길어요. 근데 보시면 얘가 뭐 일자 핏으로 떨어지는 톤이라서 얘도 한 단 자르면 될 것 같거든요. 자르면 이 정도 자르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어, 예쁠 것 같네요. 마음에 듭니다. 마음에 들어요. 제가 고민하고 샀거든요. 사실은 제가 온라인으로 쇼핑을 잘 안 하는 편이고 웬만하면 오프라인으로 하는데 자라는 일단 할인율도 컸고 연말에 좀 음, 득템하기 괜찮을 것 같아서 시도를 해봤는데 너무 어, 완전 만족이고, 아 그리고 하나 더 얼마 전에 그냥 에이치앤엠을 그냥 들어갔었는데 지금 에이치앤엠 같은 데도 그런 거 있죠. 하나 남은 사이즈, 뭐 두세 개 남은 사이즈들은 거의 좀 정말 떨이식으로 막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막 이렇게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바지를 너무 예쁜 톤핏의 바지를 만 오천 원 정도 주고 구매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게 보는 거랑 입어보는 거랑 다르니까 꼭 한번 사이즈가 나랑 조금 맞다면 입어보시기를 꼭 추천을 드리고, 여기 표기법은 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이렇게 되거든요. 거기서 십을 빼시면 돼요. 그러니까 삼십육 사이즈는 이십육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삼십칠은 이십칠 이런 식으로 떨어지니까 한번 그렇게 보고서 구매해보시는 게 어떤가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제가 오늘 간단히 말씀드린 저의 자라 언박싱이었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안녕!